아니, 저기요.
숏, 숏 인 클리어.
아,
어, 위포크나?
어, 나 가요. 아, 오, 뭐 좋아.
나이스.
뭐 여기서 사십팔, 대각돌.
안 갈래. 안 갈래, 안 갈래.
머리 크네요.
나이스.
예, 비비비.
가만 봐라고요. <laughs> 그런 판만 나는 거에 비교하지 마. 어, 이포 온다.
어우, 깜짝이야, 씨.
아우씨.
아, 아파.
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레드 스나는 진짜. 아, 스나 한 명만 들어주면 안 되냐?
제가 드릴게요, 순아, 다음 판에.
내가 들을까?
네?
형, 저 스나킬드 오십 퍼센트 괜찮아요?
나 삼십 분데 괜찮아?
오빠, 저 사십구 퍼센트예요. 어디 까불어요.
쇼스나? 롱폭.
<laughs> 잡, 잡다. 그걸 잡던데?
그러니까 잘해요, 저는.
우와.
네, 못 잡았대요. 못 잡았대요.
우와.
못 잡았대요.
짤목, 짤목, 짤목 둘, 짤목 둘. 전진 하나. 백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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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.
어, 와, 왜 이렇게 어렵다. 네 번 쓴 것 같아.
매박, 매박.
잘한다.
야, 고기 방패 좋았다.
오.
아.
야, 홀 들어왔어, 홀 들어왔어.
어, 뭐야. <laughs> 언제 들었어?
아, 잠깐만, 나 변신 좀. 나 변신 좀. <laughs> 어, 쇼필.
오,
알갈. 쇼스나, 쇼스나,
오,
진짜 빠르다.
쇼스나 쇼나포.
오,
와.
쇼나포.
오, 오,
어, 잠깐.
나이스.
이거 적성에 맞는 총을 찾은 것 같은데?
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나이스, 나이스. 녹디, 녹디.
다운.
어, 뭔데? 오, 멋있어.
어, 쇼, 쇼 왼쪽.
또 왼쪽이래요.
쇼 왼쪽 바닥. 나이스.
이걸 맞아주네.
오, 네.
<laughs>
왜 안 맞, 안 맞고 살아왔어요? 얘, 얘 피 십오.
컨디 컨디.
와, 야.
내 큐비디 덕분이에요.
어.
피비디 육.
아, 오케이.
뜨는 거 오백.
<laughs> 큐비디 덕분이다.
비비탄.
비비트.
이거 피육은 종이탄, 종이탄. 비비탄도 안 돼.
<laughs> 이론상 열여덟 대 맞춰야지.